우리는 어제 복된 주일에 요한계시록 12장을 봤습니다. 바로 광야, 사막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2장 11절을 중심으로 봤죠. 이미 어린 양의 피와 그 말씀으로 이긴 사람들, overcame, 이미 승리한 성도들이 바로 교회로 모입니다. 근데 이 교회는 이미 이제 하늘에 앉힌 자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땅과 바다의 핍박이 그들을 어찌하지 못합니다. 근데 이 땅에 남아있는 교회의 처소가 바로 광야라는 거죠. 편리하고 볼 것도 많고 누릴 것도 많은 큰 성 바벨론, 이런 대도시의 콤플렉스가 더 좋은데 주님은 교회를 광야로 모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1160일 동안 먹이시고 양육하십니다. 그 교회는 광야, 사막이 우리의 자리요, 우리가 교육받는 곳이요, 양육받는 곳임을 기억하면서 광야에 처하는 경건, 영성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광야에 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야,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 거기에서 뭐 먹고 싶고 마음껏 먹었는데, 그런 자들 심판받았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도 아, 왜 우리 교회는 늘 이렇지? 보다 재미있고 자극적이고 신나고 그런 거 좀 추구하면 좋겠다. 재밌는 거. 그게 바로 주님의 심판을 초래하는 길임을 기억하며 우리는 광야에서 배우고 정말 기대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채우시는 주님을 경험하고 뭔가 힘 자랑하고 머릿수 자랑하는 게 아니라 광야에서 채움받고 양육받는 교회로서의 본 모습을 회복해야 되겠다. 우리 그것을 봤습니다. 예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지 말고요. 이 땅에 거하셨을 때 광야와 같은 삶을 사셨던 우리 예수님, 그 뒤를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13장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이 악의 삼위일체를 보여주는 장면 중 두 번째입니다. 즉 이 용과 두 짐승이 삼위일체를 비슷하게 따라하지요. 자, 어떤가 좀 보죠. 먼저 그 12장에는 이제 붉은 용이 나오지만 13장에는 마치 그 성자를 따라한 듯한, 예수님을 따라한 듯한 한 짐승이 바다에서 나옵니다. 근데 이제 3절을 보니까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그 짐승을 따랐다 그랬어요. 이거 보니까 예수님 따라하는 거죠. 실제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비슷하게 따라하여 사람들의 인기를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짐승은 또 땅에서 나오는데 그런 어린 양 같다 그랬어요. 그 어린 양 하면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또 떠오르게 하죠. 그런데 용처럼 말을 한대요. 이 말은 이제 후반에 보면은 거짓 선지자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악의 삼위일체 세 번째가 나오거든요. 말씀 되신 하나님을 또 이렇게 따라하는 거예요. 비슷하게 비방하죠. 또한 15절에 보니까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준다. 생기를 넣어서 생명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일을 따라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제일 마지막에 나와 있는 666은요, 대단히 어려운 난제입니다. 이것을 이제 당시에는 아라비아 숫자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헬라어 글자로서 숫자를 표현한다는 이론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666이 네로를 의미한다. 물론 지금 사도 요한이 이 요한계시록을 쓸 때의 황제는 네로 아니에요. 네로는 바로 전이죠. 하지만 이제 이 네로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대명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썼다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론 요드가 하나 빠지긴 했지만은 또 666은 상징적인 숫자로서 하나님의 완전수인 7에서 하나씩 빠지고 그것이 세 개가 모인 삼위일체를 비슷하게 모방한 하나님의 모방체라는 것입니다. 그 해석이 어찌 되었든 간에 13장의 기조를 아시겠죠? 악의 삼위일체는 지금도 광명한 천사처럼 자기를 가장해서 성부인 척, 성자인 척, 성경인 척 가르치기도 하고 기적을 베풀기도 하고. 여러분, 기적 베푸는 거 보세요. 그 13절에 보니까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그죠? 이적들을 행한다 그래요. 또한 그 우상을 만들어가지고 15절 이하에 보니까 짐승의 우상으로 말도 하게 한다는 거예요. 당시에 이제 로마 황제는요, 거대한 제국을 다스리기 위해서 자신의 그 얼굴이 찍힌 그 돈을 쓰게 했고, 또 곳곳에 주요한 도시에 로마 황제의 동상을 만들어서 거짓 선지자들이 이렇게 복화술로 마치 동상이 말하는 것처럼 꾸미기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짐승들이 바로 역사상으로 계속 반복되어 온 전체적인 국가 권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요한이 이 편지를 쓸 때에는 로마 제국이잖아요. 로마 제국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힘으로도 안 돼요. 이 종교의 힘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모든 로마 시민은 유일한 황제, 신의 아들이요 신 자체인 로마 황제를 섬겨라. 그걸로 하나를 만들게 하는 것입니다. 악한 그 전제 정권들이 바로 자기의 대의를 합당하게 명분을 세우기 위해서 이런 종교의 힘을 이용했음을 우리는 명백하게 알고 있습니다. 즉 사탄과 세상 통치자가 결합하여 우리 신자들을 어렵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단서가 오늘 666에도 666에도 나와 있죠. 오른손이나 이마에 그 표가 없는 자들은 뭐를 못하게 한대요? 매매를 못하게 한다. 이 경제활동에 치명적인 타격을 줘서 민생고에 영향을 줘가지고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귀에게 동조하게 한다. 즉 성도들의 구원을 취소시킬 수는 없으니 이렇게라도 타격을 주어 부끄러운 구원을 얻게 한다는 것입니다. 상당히 이제 좀 위협이 오죠. 그리고 거기가 내가 옛날에 무슨 소설에서 봤던 거, 또 영화에서 봤던 게 다 사실이었어. 이렇게 우리가 움츠러들 수도 있지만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미 어제 암송했던 구절처럼 어린 양의 보혈과 그 말씀으로 이미 이긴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땅과 바다에서 일어난 짐승의 영향을 받는 땅과 바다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로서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힌 자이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를 어찌할 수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10절을 보세요. 자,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힐 것이고 칼에 죽을 자는 칼에 죽을 것이다. 예레미야 말씀 인용하는 거거든요. 이 본문 전체는 다니엘서 7장을 많이 인용하는 것이지만 어찌됐거나 요한은 구약을 끌어와서 지금 오늘 본문을 정당화합니다. 이 말은 뭡니까? 어찌 되었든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의 작정과 예정만이 시행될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설 것이다. 살든지 죽든지. 그러면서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로서 그들이 고작해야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육신만 고달프게 할 수 있을 뿐, 우리의 영적인 신분과 우리의 분깃은 조금도 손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뭐라 그러셔요? 그저 몸만 죽일 수 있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을 싸잡아 믿지 않는 자들 불못에 던질 수 있는 그분을 두려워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아침에 찬송을 불렀어요. 주여 나를 주의 성소 만드소서. Sanctuary. 이게 지성소란 뜻이에요. 보다 정확한 번역은 우리를 지성소 삼아주시고 성전 삼아주신 주님. 악의 삼위일체는 그거 못해요.
하는 척만 할 수 있을 뿐이지요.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은 나를 성소 삼아 주신 주님, 나 같은 것을 위해서 피 흘려주신 예수님 때문에 오늘도 배짱 있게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에 있다. 자, 보세요. 땅과 바다에서 일어난 짐승이란 놈이 드세게 아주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 말씀 5절 끝을 보세요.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다니엘서 7장에 한때 두때 반때를 말하는 것을 이렇게 42달로 표현한 것이에요. 근데 그렇게 훼방할 수 있는 그것도 권세를 하나님께 받아서, 이 권세는 뭐 용이 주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기간 동안만 그들은 악다구니를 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까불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허용 안에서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 강조했던 것처럼 이 짐승과 용에게, 마귀에게 너무 많은 힘을 실어주면 안 돼요. 물론 그들은 강하죠. 그러나 하나님만큼 전지하고 전능하고 무소부재한 것처럼 우리가 스스로 힘을 부여해서는 안 돼요. 7절에도 보세요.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아니 우리는 이미 이긴 자라면서요. 이기는 것처럼 보이죠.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의 허용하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성도의 위로가 있어요. 주님은 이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결국 그들을 심판하시고 성도들은 일으키시고 영광스러운 몸을 입게 하시어 영원히 찬양 받으실 겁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이 있기 때문에 우리 오늘 당당한 거예요. 소위 요즘 정치와 사회 지도자들이 big picture란 말을 많이 씁니다. 그래요. 하나님의 big picture는 언제나 승리였습니다. 성도들은 인내와 믿음으로 이미 이 승리를 누릴 것입니다. 악의 삼위일체는 그저 속이고 말 것이지만 진실한 삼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666이 아니라 777, 완전한 삼위 안에서의 기쁨과 영광스러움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오매 그들은 이렇게 따라할 수 있을 뿐이지만 우리 주님은 실제로 죽음의 상처를 가지시고 그 못 자국 손으로 우리를 만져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위로합니다. 나도 너만큼 힘들어 보았다. 내가 그거 알지. 어제 등록 성도들과 이 지역 재개발에 대해서 기도 제목을 나누었습니다. 주중에 따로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 자연스럽게 방문하신 분이 먼저 자리를 뜨셔서 우리끼리만 남게 되어 회의할 수 있는 시간이 허락되었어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두 개의 시공사가 이제 연합해서 이곳 재개발 사업에 뛰어들게 됩니다. 여러 행정 절차가 남았지만 곧 이주가 시작될 거예요. 목사의 집과 교회가 모두 이 재개발 지역에 해당됩니다. 어디 갈까요? 걱정 조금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 자전거 바구니에 성찬기를 싣고 자비교회 찬송집 싣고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예배를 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우리 갈 데 없겠습니까? 우리 성도 중 한 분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곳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 믿음으로 기도하고 금식도 하고 인도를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편히 잘 수 있어요. 여러분, 시편에 나와 있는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도다는요, 그 자체로 보면 안 되고 그 앞구절까지 봐야 돼요. 여호와께서 성을 지켜주시니까, 우리의 방패와 보호자와 가드가 되어주시니까 편히 잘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용과 짐승은 너무너무 바쁘고 심각하기만 해요. 성도를 자기들이 일할 수 있는 42달 허용된 시간 안에서 한 명이라도 더 넘어뜨려야 되니까 못 쉬어요. 얘네들은 쉬지 않고 웃지 않고 여유도 없어요. 그러나 진실한 삼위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기쁨을 줍니다. 여유를 줍니다. 넉넉하게 합니다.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쉴 수 있어요. 하나님이 다 해주시니까 믿음으로 수납하고 우리는 말씀하시는 대로만 움직이면 돼요. 우리가 미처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을까 주님은 항상 알기 쉽게 설명해 주고 우리가 무엇을 적용해야 될지 정확하게 말씀해 줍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는 요한계시록 13장을 통해 위로를 봅니다. 악의 삼위일체는 그저 일할 수 있는 권세를 받아가지고 그 시간과 장소 다 정해져 있지만 우리 주님은 무소부지하시고 제한이 없으시고 영광스러우시고 힘 그 자체이시고 없던 길도 내시고 굳게 닫혀서 열리지 않을 것 같은 그 문도 여셔서 오늘도 성도를 위해 일하십니다. 아, 더워. 이스라엘 백성은 간혹 불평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 구름 기둥을 드리우시는 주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아니, 못해먹겠다 그러지 않으셔요. 아, 내일은 뭘 먹지? 믿지 못하고 걱정스러움에 잠에 빠지지만 주님은 주무시지도 않고 그들을 위해 불기둥을 드리우셔서 따뜻하게 하사 내가 정확한 시간에 만나 내려줄 거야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쫄지 말고, 우리 어제 기도 제목이었죠. 비교하지도 말고, 큰 성 바벨론 넘어다 보지도 말고, 오직 광야에서의 이 삶 주님이 다 채우신다 믿음으로 인내함으로 간혹 목마를 수 있고 주릴 수 있어요. 주님이 우리를 테스트하시는 기간이에요. 그때 우리 믿음 보여드립시다. 성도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이 인내와 믿음으로 온전한 승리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십자가 달리사 부활하신 예수님, 진정한 인내와 진정한 믿음과 신실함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 뒤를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매우 연약합니다. 믿음도 없고 많이 지쳐 있습니다. 주께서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뒤를 따라가고자 작정한 모든 이들이 그 결심 헛되지 않도록 오늘도 신묘막측한 그 섭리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일터로 또 학교로 가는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을 귀히 여겨주시고 자비교회가 이 시대의 구원의 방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만 높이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귀한 공동체, 기꺼이 사막과 광야에 거하는 주님 가르쳐주신 대로의 삶을 실천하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